내 이름은 라일로. 용사의 동료가 된 썰 푼다. 난 그냥 평범한 시골 마을 주민이었음. 근데 우리 마을에는 다른 세계에서 불러낸 용사의 운명을 타고난 애가 있었음. 옷도 잘 입지 않고 이상한 행동을 하고 우리 마을의 항아리란 항아리는 다 깨부수긴 했지만 마을에 나타난 마물을 맨몸으로 해치운 걸 보면 용사가 맞았음. 이제 용사는 마왕을 퇴치하는 여정을 떠나야 했고 촌장님이 혼자 마을 밖으로 나가는 건 위험하다며 동료를 데려가라고 말함. 그랬더니 용사가 그냥 동네 꼬마였던 나를 고르는 거 아니겠음? 나는 가기 싫었는데 아빠가 용사 파티 가족 지원금을 받아야 한다며 나를 쿨하게 보내버림. 가늘고 길게 살고 싶던 내 인생 계획이 무너지고 용사와의 모험이 시작된 거. 결국 체념하고 용사랑 같이 다니지만 난 얘가 용사인 게 이상한 거 같음. 지나갈 수 없다는 경비병한테 무작정 돌진하지 않나. 마물한테서 도망가질 않나. 열매랑 버섯을 미친 듯이 수집하는데 뭔가 이상함, 아니 아주 이상함. 쨌든 어찌어찌 왕성에 도착해서 왕 앞까지 가게 됨. 왕이 진정한 용사인지 확인을 해야겠다고 하니까 얘가 바로 빨개 벗고 이상한 포즈를 취함. 아니 근데 왕은 진정한 용사로 인정하고 경의를 표한다는 거임. 나만 이상한 거. 아, 모르겠다. 집에 가고 싶음.